안녕하세요, 남집사예요. 며칠 전 올렸던 캣휠 교육 영상 마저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번 편은 추가적인 음성 없이 그냥 애들을 츄르로 꼬드겨서 캣휠을 타게 하는 영상만 보여드릴게요. 뭐 몇몇 주인님 빼고는 실패했지만요. 그래도 다이어트가 필요한 똥냥이들은 교육이 다 됐으니까 만족하는 중입니다. 그럼 우리 애기들 애교 잘 구경하고 가세요. 좀 탈라 그러면 구름이도 자꾸 방해해. 구름이는 일로 와. 아, 오케이. 좀씩 타네. 그래도 어저께 좀 타더니. 그래도 어저께 장난감 때문에 한번 탔다고 쟤는 금방 타네요. 근데 이 구름이가 똑똑하지. 그만 먹어, 돼지야. 혼자서도 잘 타요. 구름아 달려. 간식 없어 근데. 아, 달려라. 우리 이세 보세요, 까미. 저 한 팔로 운동하는 건가? <laughs> 구름아 얘 봐, 얘 봐. 그리고 이게 스타캣휠이 이게 좋아요. 지금 여기 저 미끼 그 루어가 있어서 애들이 저것 때문에 움직이거든요. 구름이 혼자 타고 있는지 지금 십 분이 넘었어요. <clears throat> 타다가 엎어져 있다가 이제 안 탈라나 봐요. 힘든가 봐. 구름이 힘든가 봐. 응? 쉴 거야? 이게 구름이가 못 보여가지고 교육할 거면 탄 애들은 방에다가 잠깐씩 격리를 시키면서 교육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타본 애들, 아니 타본 애들이라고 하기에는 어저께 한번 타봤는데 얘도 그래도 이제 얘는 좀 타네요. 우리 이 세도 합격! 이 세도 합격! 너 자꾸 손 써서 조금 짜지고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응? 어, 운동은 엄마가 하잖아, 이씨. 손으로 직접 돌려주고 있잖아, 엄마가. 좀만 걸어봐. 그렇지. 자꾸, 자꾸 똑똑해. 어? 자꾸 손으로 다 해결하려고 그래. 얘네 여기 있어.
멀어진다, 멀어진다, 댕댕이 멀어진다. 그렇지. 댕댕이 잘하고 있어. 에, 난리가 났어, 구름이는. 아, 댕댕이. 싫어? 넌 그래도 해야 돼, 이 돼지야. 구독 해주세요. 먹어도 돈 많아서 천천히 하자. 괜찮아, 야. 댕댕이, 너는 올라가, 올라가. 돼지야, 올라가, 올라가. 안 먹을 거야? 댕댕이 안 먹어? 고마워. 어, 우리 댕댕이 잘하네.
Got to let it go. You, you, you got to let it go. You, you got to let it go. You, you got to let it go. You,
뭐, 뭐, 그 미끼?
you got to let
간식은 먹고 싶고 저 미끼도 신경 쓰여?
Let go, go, ready, let go. You ready, let go, go, ready, to let go, ready, let go, go, ready to let go, ready, let go. You got to let it go.
음. 구름이 같이 특별 케이스 빼놓고는 전부 다 그냥 이게 위험하지 않다, 이걸 타면 간식이 나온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봄이 잘했어. 봄이 잘했어요. 호두, 와. 호두 겁나면 똥 싸거든요? 이거 새로 그거 한 건데, 그래서 얘, 얘 훈련시키는 게 제일 무서워요. 카페트 새로 다 해야 될 수도 있어요. 호두는 겁이 많아서 안 돼? 봄이 한번 부탁해? 호두 잠깐 비켜보고. 봄이도 나와보고. 아가도 이거 안 먹어봤지? 맛있어? 맛있지? 애기는 아직 <clears throat> 탈 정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봄이는 또 탈라고? 어? 여기 와봐. 올라가봐. 자. 호두야, 너 이거 못 먹을 것 같으니까 지금 사료 먹는 거야? 널 어쩌면 좋니? 겁 많아가지고. 봐봐, 한 입 먹어봐, 이거. 맛있지? 봐봐.
일단은 훈련은 뭐 이 정도까지만 할게요. 다른 애들도 음, 좀 겁이 많은 애들은 지금 안 나타나고 있어서 겁 많은 애들까지 이거를 찍어가면서 제가 훈련을 시키기에는 좀 빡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나온 애들 외에는 이제 그냥 제가 카메라 없이 훈련시키는 걸로, 뭐 다음에 틈틈이 애들 타는 영상은 또 다음에 올리면 되니까요. 데니는 길 출신이지만 누구보다 겁이 많아요. 아마 겁 많은 걸로 따지면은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갈 거예요, 우리 애들 중에. 그래서 다른 애가 캣타워에서 내려오는 소리에 깜짝 놀라서 캣휠 돌려보려다가 멈추고. 에, 일단은 교육하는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우리 뭐 같이 타겠다고?